점심 먹고 사무실 돌아가는 길에 마리또 살. 어, 근데 생각보다 진짜 크다. 예뻐라. 목욕하나 봐. 음. 더우면 덥다고, 추우면 춥다고, 비 오면 비 온다고, 파업하면 파업한다고. 맨날 delay하고 cancel되고. 씨. 장난이야?
I'm not stopping this. There's a fundamental I don't want to do myself.
아,
I didn't
진짜 기차가 계속
That was close to me. Oh, so I was working in school as an I T technician for like two years. But I was, it was part of my apprenticeship, because I was working in like over there, like it was like this place, like living area.
없어. 내 음료, 내 음료, Pimms. 넌 뭐야? 뭐였다고? 아, 로제, 로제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.
난 <laughs> 아, second round 이 차. <laughs> 우리 사진 찍으면 사진 고르고 있는 이유. <laughs> 걱정 마, 목 아래로 잘랐어. <laughs> 햇빛에, 햇빛에 피해 도망온 우리. <laughs> 해가 지지 않는 런던. 다시 셀카 찍고 있는 이용. <laughs> 마지막에 쓰이는 런던이잖아. 지난주 영상 아님. 네, 지난주에, 지난주에 이거 찍, 지난주에 이거 찍어서 올렸는데. <laughs> 근데 이 엘리베이터 솔직히 조금 무섭다. 어머, 뭔 소리야. 어머, 뭔 소리야. 어, 무서워, 엘리베이터. 무서워. 나 너무 무서웠어, 엘리베이터. 마시멜로. 콩. 어, 초콜릿인데. 음. 에스프레소 카푸치노. Good. 음. 이런 건 재미가 있네.
나는 컵이 있지만 쓰던 걸로 그냥 하면 될까. 이렇게 생겼어. 맛있겠다.
공항이 여기가 잘 갔으면
뭐가요?
비행기 이
아, 먹을 자리가 있나?
이런 데 벤치도 있고 정 안 되면 저쪽에도 하나 있어.
어, 바닥에 앉아서 먹어도 되지 뭐. <laughs>
저 여기 너무 많이 와봐가지고 옛날에 패트릭이랑 맨날 왔었어요, 여기 둘이서.
아, 진짜.
제일 좋은 게 약간 그, 반은 그늘에 걸치고 반은 안 걷혀 있는 거.
어, 좋아, 좋아.
그럼 안 걷혀 있는 쪽으로 이제 우리는 앉고 이제 선생님은 이제.
맞아, 맞아.
이게 뇌가 인지를 해가지고
아,
네.
아 그럼 나는 밥 먹어야겠다 이랬잖아요.
아, 그 뭐 약간 누들 같은 거처럼 생각했어.
예.
아, 아 프라이, 아 칩, 칩 그거.
아니 그냥 그 감자칩인 줄 알았거든요. 그래서 예. 예, 그래가지고 봤는데 아무리 봐도 없는 거예요.
아,
한식당 좀 고급 한식당이 있는데 짬뽕을 시켰는데 숟가락으로 주는 거예요.
비둘기 얼마나 똑똑한데. 기차도 타, 기차.
음.
맞아, 기사 타고 봤어. 깜짝 놀랐어.
<laughs> 그리고 출발할 때 되면 내려, 알아서.
<laughs> 맞아, 맞아, 맞아. 근데 그 말 진짜 공감.
맞아, 얼마나 똑똑한데.
맞아, 맞아. 알아서 내려.
맞아.
어.
한국 가기 전에 선물을 사러 시내에 나왔어요. 엄마가 이 우산을 사다 달라고 하셔가지고 저기 굉장히 유명한 영국에서 아주 오래된 장인의 우산 가게를 찾았습니다.
지금 이러다 보니 한참 헤맸어요.
어, 얘는 좀 신기하다. 종류가 진짜 꽤 많은데? 일단 나갈 때 스콘 하나 사고 나가봐야 되겠어.
소리가 나. 또 여왕 생일이었으니까 기념일로 런던선물 사왔습니다. 트러플 오일 백 파운드. 진짜 궁금하다.